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교과서 209쪽 스스로 마무리하기 14번 문제입니다. 다음 명제가 참임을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두 실수 AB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라는 문제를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라는데요. 일단은 그럼 대우를 써봐야겠죠. 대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0이 아니고 또는 b가 0이 아닐 때 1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0이 아니다. 이게 대우가 되죠. 자, 그러면은 이 경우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가 0이 아니고 b가 0일 때. 두 번째, a는 0이고 b가 0이 아닐 때. 세 번째, a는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닐 때. 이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모두 이게 참이 되는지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에요. 일단 b가 0이면은 b제곱짜리 0이 되죠. 그럼 a제곱 더하기 0은 0이 아니다 라는 문제, 이런 답이 나오는데, 자, a가 0이 아니면요, 0이 아닌 수의 제곱을 하면 무조건 양수가 나오게 돼 있어요. 실수의 범위 내에서 a, b가 실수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실수 범위 내에서 a가 0이 아니면 양수가 나오게 돼 있어요. 따라서 여기 0이 나와야 이 식의 모순이 생기는데 a는 무조건 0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참이 됩니다. 두 번째, a는 0이고 b는 0이 아닐 때, 이것도 똑같은 거죠. A가 0이고 b가 0이 아닐 때 0이 아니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 b제곱이 0이 돼야 되는데, 그래야 이게 같다가 되면서 모순이 생기는데 지금 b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a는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닐 때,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 아니다죠. 자, a가 0이 아닌데 실수 부분, 실수의 안에서 0이 아닌 경우에서 제곱을 하게 되면 무조건 양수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양수의 어떤 수 더하기 양수가 돼서 절대 0이라는 수가 나올 수 없죠. 만약에 양수, 음수 되면은 뭐 1, 마이너스 1 돼서 0이 될 수 있는데, 제곱이기 때문에, 실수 범위 내에서 제곱이기 때문에 모두 양수가 나와서 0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참이므로 이 대부의 명제는 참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답입니다.